아휴, 실수하면 안 되는데.
아, 잠깐 스틱 놓친 거야, 잠깐.
그럼 두두, 다시 한번 잘해보자.
이번엔 제대로!
아, 또,
또 실수.
아, 자꾸 왜 이러지? 아, 너무 긴장했나?
어? 생일 파티에서 실수하면 호랑이 임금님이 실망하실 텐데. 어, 그렇지, 친구들?
네. 아니야, 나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그래, 할 수 있어. 다시 해보자.
이번에는 스틱 안 놓치게 꽉 잡고 할 거야.
화이팅! 화이팅!
어, 어, 연주가 점점 이상해지네.
어, 어떡해, 어떡해.
아, 자꾸 실수하고. 나 못하겠어.
뭐?
아니, 호랑이 임금님이 최고의 밴드라고 칭찬했는데 나 때문에 엉망이 되겠어. 나 빠질게. 너희들끼리 해.
어, 어, 두두, 두두.
이제 생일 파티를 열도록 하여라. 아.
어, 어쩌지? 두두가 없는데.
어, 우리끼리 잘 할 수 있을까?
약속했으니까 일단 가자.
그래, 그래, 힘내. 아유, 어떡해.
신나는 생일 파티를 열도록 해라. 아.
산중 호걸이라는 호랑님의 생일이 되어 각색 동물 공원에 모여 무도회가 열렸네.
아, 아, 그만, 그만, 그만. 아니, 랄랄라 밴드, 아, 왜 이렇게 신이 안 나는 거죠?
아, 아, 죄송합니다. 사실 두두 없이 우리끼리만 노래하니까 기운이 안 나서요.
네, 재미도 없고.
아, 아 임금님, 아, 늦어서 죄송합니다.
두두!
아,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빠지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래, 우리는 함께해야
최고의 밴드지.
자, 그럼 신나게!
산중호걸이라 하는 호랑님의 생일이 되어 각색 동물공원에 모여 무도회가 열렸네. 토끼는 춤추고 여우는 바이올린 찐짠 찌가 찌가 찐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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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 그 중에 한 놈이 잘난 체 하면서 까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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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
멋지게 연주하고 온 랄랄라 밴드에게 박수!
아, 파티에서는 실수를 안 해서 다행이야.
그래. 그런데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너무 걱정 마.
맞아. 서로 도우면서 하면 되지.
우린 한마음 한팀 최고의 랄랄라 밴드! 모두 신나게!
신나게!
산중호걸이라 하는 호랑님의 생일이 되어 각색 동물공원에 모여 무도회가 열렸네. 토끼는 춤추고 여우는 바이올린 찐짠 찌가 찌가 찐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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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 그 중에 한 놈이 잘난 체 하면서 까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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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
언제나 랄랄라 밴드와 함께 신나게
랄랄라 뿌!
뽕 내봐요, 뽕 내봐요, 내봐요, 뽕!
오늘의 노래 친구는 누굴까요? 함께 만나보시죠.
이렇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잘했어요. 매일 이렇게 신나게 노래 부르면 기분이 최고! 최고야, 최고야, 최고야. 오늘도 기분 최고야.
안녕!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